그럼 이어서 <clears throat> 내가 자바로 짜여진 코드를 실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하시면 그냥 요거 하나 필요합니다. 이 REPL. 웬만하면 제가 어, 여기 자바까지 선택을 해놓은 거를 넣어 놓을 거기 때문에 자바라고 해놨어요. 그냥 링크만 누르면 돼요, 여기서는. 그러면은 여기 자바 왼쪽 템플릿에 자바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다른 언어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언어가 굉장히 많은데 자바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오른쪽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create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필요 없고 어, 여기까지는 얘가 알아서 짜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메인 점 자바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메인 점 자바 파일 안쪽 상황입니다. 얘는 여기다가 코드를 작성을 할 거고요. 이 오른쪽에 콘솔이라고 되어 있죠. 콘솔 부분에는 이 코드 작성한 실행 결과를 보여줄 겁니다. 대신에 코드 작성하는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들을 어, 계속 배워 나갈 거고 진행을 할 건데요. 이 파일 관리하는 법을 먼저 좀 알려드리자면 왼쪽 상단에 이거 있죠. 이 부분 얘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얘는 default name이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얘는 아까 create 할 때 여기 자바도 있었고 여기 타이틀 안 건드렸잖아요. 그냥 그 이름이 들어온 거예요. 랜덤으로. 그래서 어, 자바 뭐 일 다시 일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지정해서 다른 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알아서 바꿉니다. 얘가 이렇게 이 코드의 제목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느낌표 세 개 이렇게 할 거고요. 실행 버튼 누르면 알아서 저장할 거예요, 얘는. 그러면 여기 뭐라고 뜨죠? 에러 안 떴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그 create가 하나 또 있어요. 테마는 여기서 바꾸시면 되고요. 어, create를 하나 더 해서 자바로 아무거나 또 해서 create를 해보시면 이제 완전히 새로운 파일이 하나 열린 거예요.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는 날라갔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이름을 자바 일 다시 이 이렇게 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또 저장이 된 건데 아까 아까 내가 했던 거 찾아보고 싶다면 여기 MyRiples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MyRipples 들어오시면은 여기 들어있어요. 자바 일 다시 일 이렇게. 그럼 아까 내가 써놓은 거, 저장해 놨던 거 찾아갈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상태가 저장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더 추가를 한 다음에 내가 다른 곳으로 넘어간다면 아까 전에 상태는 그 전에 있던 파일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고 지금 현재에는 저장이 되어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서로 영향을 미치게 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그냥 create를 여러 개 하시면 돼요. 당장 저장할 일은 많이 없을 거지만 뭐 저장을 하고 싶다면 이런 방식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런 거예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add file이라고 있어요. 다시 new file, new file. New file 해가지고 여기 뭐 main 점 자바 하면은 여기 already exist라고 이미 있다고 뭐라 합니다. 못 만들어요. 똑같은 이름의 파일은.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main 이 점 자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제가. 메인에 있는 거를 여기다 붙여넣기 해볼게요. 메인은 지금 이렇게 annotation 세 개 붙어 있고요. 실행을 보면은 뭐라 하죠, 갑자기. 메인 이 점 자바 뭐 어쩌고 하면서. 그죠? 아까 전에는 안 이랬단 말이에요. Duplicate class 뭐 어쩌고 이러잖아요. 그죠? 첫 번째 줄에 뭔가 이상이 있다. 그러니까 main 점 자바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더 지으면 안 돼요. 자바 파일을 생성하시면 안 돼요. 여기 rename 해서 점 자바를 지워주시면 얘는 그냥 메모장이에요. 텍스트 파일. 이렇게 해주시면은 얘는 실행은 못해요. 실행은 못하되 이렇게 메모를 남길 수는 있어요. 지금 실행된 결과를 보면은 여기 들어있는 이 녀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기고 싶다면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나- 만들어서, 그러니까 add file 해서 뭐 아무거나 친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이거 그냥 메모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유에스비나 구글 드라이브나 뭐 이런 거 따로 안 써도 되는 거죠. 여기다가 남겨놓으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남을 거고 여기 제목만 바꿔주시면은 어, 그날 그날 했던 거 볼 수가 있을 거니까요. 좀 메모 필기하는 거는 어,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왜냐면 얘는 온라인 툴이기 때문에 그냥 어디서든 열어볼 수 있으니까요. 어, 근데 뭔가 내가 좀 새 걸로 뭔가 하고 싶다 하면 그냥 create 여러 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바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main 점 자바 파일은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안쪽 모양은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사용할, 당분간 사용할 연습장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문자 main 점 자바예요. 대소문자를 구별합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코드를 실행하는 연습만 할 건데 어, 후반부 가서는 다른 걸 쓸 거기 때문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이 코드 보는 것 자체에. 만들, 마음대로 건드리면 안 되고요. 이 모양 자체는 지금 딱 실행하기 좋은 상태로 하나 예시를 들어준 거예요. 여기서 뭔가 하나라도 이상이 생긴다면 얘는 똑바로 일을 못해요. 이런 식으로 에러 또 어쩌고 해요. 그래서 어, 보시면 왜 안 되는지, 어디서 안 되는지 또 나옵니다. main 점 자바 이 파일의 두 번째 줄을 의미하고요. 여기 이쯤에, 여기를 말하죠. 이쯤에 이거 없다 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거랑 얘가 말하는 거랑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얘가 완벽하진 않아요. 그냥 도와줄 뿐이에요. 지금 여기다가 이걸 쳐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괄호로 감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모르면은 못 쓰는 거잖아요. 얘 알려주는 대로 하면은 이러고 마는 거니까. 이러면 또 실행이 안 돼요, 잘. 이때부터는 이제 어, 멘탈이 나가는 거죠. 분명 얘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안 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법 정도는 숙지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얘는 완벽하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힌트를 줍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디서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힌트를 줄 거기 때문에 어. <coughs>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clears throat> 제가 런, 런 버튼을 누를 건데요. 이 런은 아까 저희가 했던 코드 점 오알지의 이 run이랑 같아요. 실행이에요, 실행. 그래서 이 run 버튼을 누를 건데요. 여기서 변화가 있을 거예요. 결과가 있을 거고 변화가 있을 거예요. 이 오른쪽 결과창만 보고 run 버튼을 눌렀잖아요. 얘가 뭘 하는 앤지 예상을 해보자면, 유추를 해보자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비교를 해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 Hello World 느낌표라는 게 나왔다는 거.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 출력이 된 거잖아요. 지금 이 부분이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나머지는 오른쪽 창에 보이지 않는다 까지는 아셔야죠. 그러면은 어, 이 쌍따옴표, 그러니까 얘는 어, 쌍따옴표와 겉따옴표, 헛따옴표, 그러니까 quotation, double quotation, single quotation이잖아요. 이거 마크가 문장이나 뭐 문자를 쓸 때 쓰는데 이 안쪽에 있는 것만 여기 보여주는 건가? 는 이렇게 바꿔봐야죠. 아, 그럼 맞네 가 되는 거잖아요. 아까 상황이랑 동일하다고 보셔야 돼요. 얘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어, 비교를 해서 변화를 파악한 뒤에 예상 또는 유추를 통해서 이게 맞나? 테스트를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 쌍따옴표 안쪽에 있는 내용을 이 콘솔에 보여주는 행위를 출력한다고 합니다. 출력. 우리가 보통 평상시에 쓰는 출력은 프린터기잖아요. 그죠? 출력기니까 그냥 프린트예요. 대신 얘는 화면의 출력입니다. 화면에. 화면의 출력이라서 이 개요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바를 할 건데요. 얘는 기본 제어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에는 출력 조건, 변수 조건, 반복 함수가 있을 거예요. 얘네들은 이제 다른 언어에서도 보이고 있는 특징들, 어, 기본적인 코드를 제어할 수 있는 방법들이고요. 그리고 특징 또는 심화, 자바만의 특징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어, 우리가 객체지향 언어로서의 이제 자바를 사용하게 될 건데 그 부분에서 필요한 내용들, 객체, 뭐 배열, 클래스, 상속, 인터페이스, 뭐 추상이라던가 또는 어, 어, 인터페이스, 추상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식이 아니에요. 자바 일, 이 진행하잖아요, 저희. 이거 자바 일에서 할 거고 이에서 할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조합이에요, 그냥. 전부 다 조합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방학 특강이에요, 이 수업 자체가. 자바 일, 이를 진행하는데 어, 자바 일, 십 일이고요. 총 세 시간에서 삼십 시간이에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죠. 총 육십 시간이에요. 수업 시간만 따져보면 수업 시간만 따져보면 육십 시간인데요. 얘가 프로그래밍 언어잖아요. 내가 뭐 외국어를 하나 배워야 된다. 내가 갑자기 그냥 아 스페인어 공부해보고 싶다 해서 스페인어를 배웠어요. 육십 시간 만에 제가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힘들죠. 네, 중국어를 배워야 된다. 중국어 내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근데 육십 시간만 투자해서 중국어를 뭐 옆에 있는 친구랑 중국어로 대화를 할 수 있다. 불가능하잖아요. 육십 시간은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얘도 그냥 하나의 언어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육십 시간 가지고서, 순수 육십 시간 가지고서, 즉 수업 시간만 가지고서는 힘들 거예요. 이 육십 시간이라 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하는 시간일 뿐이고요. 얘를 습득하는 시간은 따로 더 필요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랑 제가 할 수 있는 거랑은 애초에 다른 얘기니까요. 그러니까 제 손가락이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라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의 손가락이 움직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시간 투자를 더 해주셔야 될 거예요. 딱 이 자바를 하고 싶다면, 자바를 내가 어떻게든 활용을 하고 싶다면. 근데 심지어 방학 특강이라서 조금 타이트하게 가야 되는 게, 어, 오늘 출력했으면 내일 이거 가지고서 여기 이거 배울 거고요. 내일 변수했으면은 그 다음날은 이만큼 가지고서 조건 가야 되고요. 그 다음날 반복할 거면은 그 다음날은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서 반복문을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하루 하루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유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날 한 내, 어, 내용은 그날 끝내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날에 지장이 없을 거예요. 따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여기 자습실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빈 강의장을 이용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어, 네, 그날 한 거는 최대한 그날 끝내는 걸로 좀 습관을 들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십 일 동안은. 그래서 그 뭐야 영상을 남겨드리는 거고요, 저는. 그래서 그날 하라고, 네. 복습하라고 드리는 거예요, 진짜로. 그건 아셔야 돼요. 대신에 어, 다른 강사 수업 들었는데 이 사람은 안 해주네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의무 아닙니다. 그냥 어, 웬만하면 해줄 건데요. 웬만하면 해줄 건데 제가 말을 해놔가지고 웬만하면 해줄 건데 안 해주시는 분이 계셔도 어, 이 사람은 영상 왜 공유 안 해줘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여기서 기본으로 제공해 어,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해드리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얘를 하실 때는 뭐 맨날 말씀드리는 건데 칠 대 삼 도 모자라요. 팔 대 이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노력이랑 시간 투자 비율을 따져봤을 때 얘가 더 많아야 돼요. 훨씬 훨씬 더 많아야 돼요. 특히 초심자의 경우. 내용으로 보면 당연히 얘가 어려운데 여기다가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 거는 얘네들은 이걸 가지고서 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얘네들은 하나 많아요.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도 못해요, 그냥. 그러니까 요새 온라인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 뭐, 뭐 기관도 많아지고 있고 수업도 굉장히 강좌도 많아지고 있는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그런 걸 들었을 때 못하겠다 싶을 때 이제 어, 문제를 파악을 해보면 얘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오 강 뭐 이런 식이거든요. 보통 보면은 그날 뭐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듣고서 아, 나 강의 들었으니까 이제 할 줄 알아 하시는데 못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이해를 한 거랑 머리로 이해를 한 거랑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거랑은 다른 건데 여기서 배울 거는 사용할 수 있는 것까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순차적으로 쭈르륵 내려오질 못해요, 애초에. 그래서 그 시간 투자는 여기서 팔, 이 정도를 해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 하는 거 제외하고 해요, 그냥. 제외하고 그냥 순수 시간으로 따졌을 때 팔 대 이 정도. 그래서 얘네는 좀 나중 얘기가 될 거고 자바 일, 이인데 여기서 딱 나뉘지가 않을 거고 이렇게 걸쳐갈 겁니다. 그러니까 자바 일, 이는 다른 수업이 아니에요. 수업 하나로 보셔야 돼요. 쭉 이어질 거기 때문에. 어, 뭐 내가 수업 페이지에 있는 거 말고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요, 따로. 그러면 제가 더, 어, 더 다른 자료를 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서 뭐 할 거냐면은 자바를 활용한 간단한 어, 게시판 이렇게 할 거예요. 이게 이제 웹 개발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은데 뭐 게임을 만들어도 되고 뭐 또는 다른 이제 뭐 to-do list 같은 거 요새 많이 만드는데 그런 거 만들어도 되는데 제가 권장하는 루트예요. 그냥 이게 그냥 시작점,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가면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생각하는 방식도 좀 바뀌어야 될 거고 컴퓨터처럼 사고하는 방법도 좀 알아야 될 거고. 그래서 수업 시간 세 시간이잖아요. 이거 빼고 나머지 시간 투자하는 시간을 따로 한 세 시간 최소? 최소 세 시간은 잡아주셔야 돼요. 초반에는 시간이 좀 남을 거예요. 왜냐면 내용 자체가 쉬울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는 다른 거에다가 투자를 좀 해주시고요. 이런 것들. 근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수업 내용 따라오는 게 좀 벅찰 수도 있습니다. 초반에 여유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부터 먼저 끝내놓는 게 좋아요. 오늘도 지금 벌써 소개하는 데만 두 시간 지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용이 많이 나가지 않았을 때 요런 시간을 좀 많이 보셔야 돼요. 다른 걸 미리 볼 필요는 없어요. 그냥 했던 것만 잘 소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잠깐 쉬었다가 나머지 내용 이어서 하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바 일, 이는 진행이 될 건데요. 어, 자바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그 개발 포지션 특성상 자바를 하면은 일단 안전빵이에요. 왜냐면 이거 약간 역사적인데 그 왜 네이버 초창기 그런 거 아시나요? 옛날 옛날 네이버 이런 식이었어요. 옛날 화면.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런 화면이잖아요. 좀 현대로 오면 올수록 약간 깔끔해지고 어. 이때 당시에 이제 웹 서비스가 처음 배포가 됐을 때 당시에 그런 포털 사이트 어, 이때는 아마 익스플로러 이전에 사용하던 무언가였을 거예요. 이, 익스플로러는 이제 서비스 종료를 했고 일단 크롬 이런 게 아니에요. 이때는. 이때 일하던 개발자들이 어, 시니어가 됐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소속돼서 어떤 대기업에 소속돼서 이제 시니어가 됐을 때 이 사람들이 계속 같은 회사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로 이렇게 분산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다른 데로 계속 막 뻗어나가요. 그럼 얘네들이 원래 사용하던 언어를 가지고서 다른 데 이렇게 다 뿌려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공공기관 같은 데서도 많이 어, 채용을 했고 이 사람들을. 근데 이제 이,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이 사용했던 게 자바라서 이때 유행했던 언어가 그냥 자바라서 네, 지금 우리나라 전역에 퍼져 있는 거, 특히 공문서 같은 거 자바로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어, 스프링 이런 거 이용해서 현재 많이 쓰여져 있는 상태라서 어, 얘는 이제 파이썬보다는 어렵고 C 언어보다는 쉬워요. 이게 저는 딱 중간 난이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뭐 느끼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파이썬을 어, 레벨 한 일 정도로 보시면 C 언어는 한 십오 정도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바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한 칠, 팔 정도라서 딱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당장은 개요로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자바를 배워서 이제 가장 많이 나가는 분야가 웹 개발이란 말이에요. 웹 개발이라 하면 말 그대로 이런 사이트 운영, 배포 뭐 이런 거, 어, 관리 이런 쪽인데, 어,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루트가 있어요. 자바를 배웠다. 그 다음에는 이제 디비, 다음이 아니고 동시에 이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디비, 데이터베이스. 여기서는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는 거를 하시면 좋아요. 뭐 마이에스큐엘이나 오라클이나 이런 거. 그리고 중간에 이제 frontend적인 요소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정도, 그냥 기본 정도. 그리고 얘를 이용해서 제이에스피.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더라도 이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써먹어야 페이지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기초라도 알고 있어야 내가 뭘 테스트를 하던 뭐, 어, 운영을 해보던 하는 거라서 어, 이 제이에스피 때문에라도 얘는 조금 기초사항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얘를 했다면 스프링을 이용해서 스프링 프레임워크, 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스프링 하나 잡고서 어, 하시면은 이제 횡이동이 좀 수월해질 거예요. 내가 자바 기반으로 뭔가를 해보겠다, 뭔가 했다라고 했을 정도가 되려면은 여기까지는 해보셔야 돼요. 스프링까지는 목표로 하고서 쭉 가셔야 돼요. 이제 학원 커리큘럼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얘는 디비엠에스 수업이 따로 있고요. 얘는 이제 frontend 수업이 따로 있어요. 제이에스피와 스프링은 이거는 따로 수업은 없고 어, 얘를 다루는 수업이 있어요. 웹 개발이라고.
좀 커다란 프로젝트 수업이에요. 오 개월입니다. 오 개월. 오 개월짜리 수업이 있어요. 어. 얘네들은 여기서 다뤄요. 왜냐면 진짜로 얘는 이제 사이트를 제작을 해서 배포를 하는 단계까지, 프로젝트 내 거, 내가 내 거 운영하는 단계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좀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당장 진짜 최소화를 해보자면은 자바 수업은 이미 어, 뭐 수강을 하고 계시니까 얘는 했다고 치고, 요거 어, 수업 기준으로 한 달? 여기에 지금 일부터 육까지 있는데 일부터 삼까지가 이제 HTML, CSS, 자바스크립트 기초고요. 사부터 육까지가 이제 React, Node 이런 거 쓰는 좀 어, 프레임워크 요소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한 삼까지 정도는 추천을 드리고요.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웹개발 수업으로 넘어가셔야 되고요. 네. 뭐 학원 기준으로 말씀드렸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요 과정 정도는 필요해요. 근데 얘네들은 얘를 기반으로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 자바는 웬만하면 해놓으시는 게, 할 때 해놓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준하는 게 지금 이월에 열리는 국비 수업이 있어요. 이거는 담당 멘토님이랑 좀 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관심이 있다면, 이 뒤에 것도 관심이 있다면. 그래서 여기까지 다 했는데 뭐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방향성이라던가 아니면 기타 다른 어, 추천 루트를 제시를 해드릴 거니까. 음, 개요는 이렇습니다. 개요는 이런 순서대로 쭉 갈 거예요. 아, 오케이.